안녕하세요, 워리문구점입니다. 이번 영상은 쿠팡에서 All도무송 두 배 랜덤박스를 구매해주신 강현숙님 구성 영상입니다. 메모리 추리닝 퍼플 버전 한 세트, 메이 컵케이크 한 세트, 이번 신상이죠. 포도라이스 한 세트, 인기 많은 아이고요. 제가 가장 예뻐하는 상어 크림이 한 세트, 신상이죠. 체리 컵케이크 봉봉이 한 세트, 젤리까미 한 세트, 아지님 출처고요. 유댕님 출처 호랑이 크림이 한 세트, 너무너무 귀여운 병아리 크림이도 한 세트, 이것도 이번 신상이죠. 젤리푸딩 로비어 한 세트, 스컬피 로비어 민트 버전 한 세트, 버블 핸드 워시 로비어 사과향 한 세트, 레이님 출처 북극곰 칵테일 한 세트, 이번 신상이죠. 바나나 북극곰도 한 세트. 구성은 이렇게 해드렸고요. 덤으로 모찌 바다 병편지 도무송 한 세트 넣어드릴 거고요. 짠! 기존 간식이 떨어질 때마다 새로운 간식을 구입하고 있는데요. 질리지 않게 다양하게 매번 번갈아 가면서 입고를 시키는 편인데 이번에는 마시멜로우가 입고가 되어서 마시멜로우 같이 나갈 거고요. 마시멜로우만 가면 너무 아쉽죠. 사탕도 이번에 새로 들인 아이들인데요. 이렇게 사탕까지 같이 배송해드리려고 합니다. 그러면 저는 다음 영상에서 뵙는 걸로 할게요. 감사합니다.